운이 좋은 사람들의 비밀. 직감촉의 과학과 더 나은 결정을 내리는 3단계 훈련법. 안녕하세요. 네잎클로버입니다. 살면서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이상하게도 느낌이 좋지 않았는데 또는 왠지 이쪽을 선택해야 할 것 같았어. 성공한 사람들은 종종 자신의 직감이나 촉을 따랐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 직감은 신비한 능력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뇌가 수많은 경험 데이터를 순식간에 분석해 내리는 가장 빠르고 효율적인 결론입니다. 이번 영상은 성공과 행운을 끌어당기는 직감의 과학을 해부하고 당신의 뇌를 훈련시켜 더 나은 결정을 내리게 하는 3단계 훈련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이 훈련이 당신에게 네잎클로버 같은 진정한 행운을 선물할 것입니다. 첫 번째 훈련법은 직감을 과학으로 이해하는 것입니다. 직감은 심리학에서 휴리스틱 발견법이라는 이름으로 불립니다. 당신의 뇌가 무수한 경험을 통해 쌓은 데이터를 바탕으로 어떤 상황에 처했을 때 가장 유사한 성공 실패 패턴을 빠르게 인식하고 경고를 보내는 것입니다. 직감이 발동할 때 느껴지는 불안함이나 확신은 바로 이 무의식 속 패턴 인식 엔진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따라서 직감을 훈련시키려면 양질의 데이터 입력이 필수입니다. 당신이 직감을 잘 활용하고 싶은 분야의 투자, 인간관계, 사업에 대해 의식적으로 깊이 관찰하고 학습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입력되는 정보가 많고 정확할수록 당신의 직감은 더욱 명확하고 예리해질 것입니다. 두 번째 훈련법은 의도적 분리 훈련입니다. 직감은 아이러니하게도 우리가 가장 열심히 생각할 때가 아니라 아무것도 하지 않을 때 가장 명료하게 떠오릅니다. 심리학자들은 이를 부하 효과라고 부릅니다. 당신의 의식적인 뇌가 문제를 붙잡고 있을 때는 오히려 해결책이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샤워를 하거나 산책을 하거나 혹은 잠을 잘 때 무의식이 그 문제에 대한 패턴을 조용히 정리합니다. 이제부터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다면 일부러 30분 동안 그 문제에서 완전히 주의를 돌리세요. 스마트폰도 끄고 멍하니 창밖을 보세요. 무의식이 당신에게 가장 최적화된 결론을 띄워줄 수 있도록 여백의 시간을 주는 것이 직감을 훈련시키는 핵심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훈련법은 직감 즉시 검증입니다. 직감이 작동하도록 훈련하는 가장 중요한 단계는 신뢰 구축입니다. 우리의 뇌는 우리가 그 신호를 믿을 때 더 강력한 직감을 보내기 시작합니다. 어떤 상황에서 이 사람은 왠지 믿을 수 있을 것 같아, 혹은 이 투자는 하지 말아야 할 것 같아라는 직감이 들었다면 즉시 노트에 그 이유와 함께 기록하세요. 그리고 나중에 실제 결과가 나왔을 때 당신의 직감 기록을 확인하며 피드백하세요. 맞았다면 뇌를 칭찬하고 틀렸다면 어떤 데이터가 부족했는지 분석하세요. 이 기록과 피드백 과정을 반복하면 당신의 뇌는 직감을 신뢰하고 더욱 정교한 패턴 인식을 제공하는 네잎클로버 엔진으로 진화할 것입니다. 운이 좋은 사람들은 직감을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훈련을 통해 그 능력을 최적화합니다.
오늘 배운 세 가지 기술, 양질의 데이터 입력, 의도적 분리훈련, 직감 즉시 검증으로 당신의 직감을 최고의 무기로 만드세요. 당신의 모든 선택이 네잎클로버처럼 행운이 가득하기를. 저는 다음에 다시 당신의 마음에 힘을 실어줄 좋은 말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